찬송가 309장 찬양하겠습니다. 309장입니다. <clears throat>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닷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닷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닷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닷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시간 신앙 고백하심으로 9월 16일 화요일 새벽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한 것과 죄를 사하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25장 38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52페이지 레위기 25장 38절 말씀. 우리 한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 은혜가 어떠한 은혜입니까? 오늘 본문의 하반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라고 말씀하면서 우리가 그 받은 은혜가 구원의 은혜라 라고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가 가능한 이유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조건 없는 사랑 때문에 가능합니다. 우리가 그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은요, 그 무한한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셨을까? 그리고 나에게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까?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은요, 그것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나누어야 됨을 말씀에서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이것을 말하고 있고 구약 성경에서도 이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상황을 생각해 보면요, 그 땅은 혼돈이 있었고 공허하며 흑암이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이전의 모습을 그 천지창조의 이전의 모습과 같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살아갔을 때는 모든 것이 혼란스러웠고 모든 것이 공허하였고 빛이 없는 삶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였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운행하셨을 때는 모든 것이 질서가 잡히게 되었고 빛된 삶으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베풀어 주셨기에 그 은혜를 우리에게 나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2절 말씀에 보면요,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이유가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이유, 우리를 사랑하신 그 목적은요, 우리만 그 사랑과 은혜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받지 못한 영혼들, 공허하며 혼돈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그 그리스도의 사랑과 말씀을 전하는 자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받은 우리가 그 은혜를 우리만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눌 때 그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더욱더 살아서 역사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살아갈 때 우리 안에서 그것이 생명의 능력이 있어 살아 역사하는 놀라운 능력이 다시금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물을 보면요, 물이 흘러가야지 그것이 썩어지지 않습니다. 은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만 가지려고 하면 그것이 은혜라고 생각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나누며 나갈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그리고 우리만 그 은혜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까지 그것이 은혜임을 깨달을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식을 가지려고만 하면 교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은혜를 가지려고 하면 가지려 할수록 그것이 우리의 손에 잡혀지는 것이 아니라 교만으로 돌아오고 탐욕으로 돌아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지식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모든 것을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눌 때 그것이 더욱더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로 다가옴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것을 나누며 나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가 우리에게 더욱더 풍성히 부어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가지려고 가지면 할수록 더욱더 풍성해질 것 같지만 우리의 영혼은 더욱더 피폐해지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물질을 가지려고 하면은 물질의 노예가 되지 물질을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식을 가지려고 하면 가지려 할수록 지식의 노예가 돼버리지 그것을 우리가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은 그것을 나누는 것이고 그것을 나누며 나갈 때 그것이 더욱더 풍성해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희망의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은혜와 사랑, 그 체험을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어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많은 이들에게 전하며 나갈 때 우리에게 더욱더 놀라운 은혜와 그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 역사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많은 은혜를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가난한 영혼들을 섬기며 나갈 때 그 가난한 영혼들이 살아나게 될 것이고 그 살아남을 통하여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깨닫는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은혜를 우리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눌 때 주님의 은혜임을 다시금 깨달을 수 있으며 더욱더 풍성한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음을 함께 나눴습니다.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이후로 그 놀라운 은혜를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선포함으로 우리에게 더욱더 풍성한 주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2장 찬양하겠습니다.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도 속에 새 생명 끝나도 사나운 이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며 더욱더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